아니, 우리 마음고생 끝난 건가요? 결국 줍줍은 못했지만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저금해 두겠습니다.
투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무엇일까요?
제가 연이틀 영상을 잘 안 찍는데 오늘은 안 찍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특히 테슬라 시작부터 반등하면서 360대로 장 마감했습니다. 어제 330에 장 마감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애프터 마켓에서 이제 반등하고 있다고 몇몇 분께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장 초중반까지는 약간 350개 위아래 오가길래 뭐 큰 어떤 희소식이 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주가가 이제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때 이제 주우신 분들 많이 있어서 좀 살아났다라고 저는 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후반대로 가니까 360으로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확실히 이유가 있긴 있는 거야. 장이 좋았던 이유는 요거 같아요. 코로나 백신 관련 뉴스가 이제 어젯밤 그리고 오늘 오전에 두 개 나왔거든요. 코로나 백신 뉴스 가운데 다우존스 상승하고 주요 이런 종목들 올랐다라고 하죠. 먼저 어제 미국 기준으로 화요일 늦게 제약회사인 아스트라제네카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후기 단계 검증을 안전상 문제로 보류했대요. 보류했으니까 좀 저는 안 좋은 거다라고 봤는데, 이게 원래 이 임상시험 중에 항상 있어야 되는 일상적인 조치고 또 신중하게 더 확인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합니다. 또 생각해보니까 요즘 백신 너무 많이 빨리 밀어붙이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전 불안감 이런 걸 좀 해소시켜 준 것 같고, 오전에는 이 화이자랑 같은 그 파트너 그 바이오엔테크 기업 있는데 코로나 백신 공급 딜을 유럽하고 체결을 했대요. 사전 계약했고 또 그 백신 후보 약들 아주 긍정적인 데이터 결과까지 내놓았다고 합니다. 확실히 백신 기사가 좋게 나오면 장은 또 살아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저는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이제 S&P 충격이 <laughs> 너무나 컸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살아나지 못할 것 같았는데 그래도 같이 올라줬네요. 제 평단가 350 위아래로 자꾸 움직여주니까 <laughs> 제가 어제는 저 마이너스로 전환됐어요 이러고서 오늘은 또다시 플러스가 된 거예요. 또 보니까 이제 500대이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저는 이분들 모두 우리 같이 웃을 수 있을 때까지 조금 더 진중하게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좋은 소식은 뭐가 있었나 보니까요. 크게 한 두 개 정도 주목할 게 있더라고요. 아르케 잘 아시죠? 우리 캐시우드 언니. 대표적인 그 테슬라 우호군이잖아요. 물론 지난번에 좀 팔기도 해가지고 막 누나 <laughs> 뭐야 아니면 뭐 저도 언니 왜 그랬어요 <laughs> 이러기도 했는데 다시 샀대요.
지난 화요일 날 한 20% 급감을 하면서 요 기간 동안 테슬라 보유량을 늘렸다고 합니다. 이 알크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사게 되면 테슬라 외부 주주 중에 가장 두 번째로 많았던 주주 베일리 기퍼트 있었잖아요. 여기가 또 다시 보유 지분을 늘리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베일리 기퍼트 같은 경우도 너무 테슬라 지분이 커져가지고 강제적으로 감축을 했었다라고 했는데, 베일리 기퍼트의 이 파트너인 제임스 앤더슨은 기회가 생기면 우리 회사가 다시 그 테슬라 지분을 늘릴 준비가 돼 있다라고 말을 했었다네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좋은 거는 그 테슬라 캘리포니아 그 프레몬트에 그 공장이 있는데 거기 이제 첫 번째 기가프레스 장치 거기 있어요. 근데 그 근처에서 두 번째 기가프레스를 이제 또 배치를 하고 있는 게 이제 오늘 나왔습니다. 이제 운영까지 필요한 장비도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할 예정이다라고 하네요. 이 기가프레스가 실제 이름이 아니라 별명인데 이탈리아 생산이고 알루미늄 die casting이 원래 이름이라고 합니다. 엄청 크죠. 거기다가 플러스 독일에 갔던 그 기가팩토리 베를린 공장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이 똑같은 기계 이미 8대 주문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난번에 머스크 오빠가 이 베를린 공장 갔을 때 여기에 들어오는 이 새로운 기계가 우리 자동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완전히 다른 설계 방식을 할 것이다 라고 했었죠. 또 다가온 이제 배터리 데이에서 더 자세하게 알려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관건이 9월 22일 배터리 데이입니다. 전기차 이건 진짜 배터리가 문제잖아요. 이거 가는데도 비싸고 진짜 그 충전 문제 이런 거 여기서 이제 획기적으로 시간 늘리고 비용 절감하고 이런 것만 발표해 준다 그러면 끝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기계 뭐 독일이며 이제 미국에도 하나 더 증설했고 뭐 생산량을 절대적으로 이제 늘릴 수 있게 세팅은 거의 다 된 거잖아요. 여기 이제 배터리 데이에 아주 효과가 있는 배터리 생산까지 이제 가능하다? 끝났죠. 테슬라 못 사신 분들, 저 역시 추매 못했지만 다시 또 설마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걸랑 그때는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다시 올라주니까 좋긴 좋네요. <laughs> 저 진짜 320대 오면 추매하려고 했거든요. 기회를 안 주네. 네, 그럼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